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슈의 창은 조만간 이제 개회될 성남시의회 8대 후반기 원구성이 지금 논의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이제 후반기 의장단 구성이 어떻게 될지, 국회도 이제 그런 게 좀 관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 성남시의회 후반기 원구성, 의장단 구성이 어떻게 될지 그걸 중심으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지난번에 이어서 분당신문 유일한 편집장님 나오셨습니다.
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6월경에 이제 후반기 원구성을 위한 그 성남시 임시회가 열리죠.
네, 네.
네. 대략적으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갑자기 이제 중간에 추경이 더 들어가는 바람에 이번 달, 그러니까 6월 중순경에 이제는 3차 추경이 또 들어갑니다.
네.
이제 3차 추경이 들어가면서 이제 후반기에 대한 이제 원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들이 그 이후에 상당히 이제 올라갈 걸 보고 있고요. 현재로서도 암암리에 후반기 원 구성에 대한 이야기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부분들 좀 미리 좀 짚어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이번 주에 어저께자로 국회가 이제 의장단을 거의 확정했지 않습니까?
네네.
슈퍼여당 부분에서 경선으로 갈 줄 알았는데 이제 조율이 돼가지고 그 의장, 부의장을 다 추대하는 걸로 그렇게 났는데, 성남시의회도 그 다수당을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그 의석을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현재 의석 구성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전반기, 예, 예, 그렇죠. 전반기 의회 때 보면 알겠지만 8대 시의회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21석이라는 어떤 비례까지 포함해서요.
네.
21석을 얻었기 때문에 과반수 이상을 얻었기 때문에 전반기 원구성은 당연히 가장 최다선이었던 박문석 의장이 무난하게, 예, 5선이었던 박문석 의장이 무난하게 했던 것들이고, 그 이후에도 그 당시에도 이제는 의장, 다음에 의장 잠깐 나온 적이 있었잖아요.
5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원만히 합의된다 그러면 후반기에서도 추대 형식으로 하게 되면은 민주당 출신의 의장이 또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현재적 해석입니다.
의석 분포상으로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형태죠, 현재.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보니까는 성남시 의회가 35명인데, 예, 더불어민주당이 20명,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21명이었는데, 그 유재호 의원이 이제 민주당을 탈당해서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으로 이탈하는 바람에 20명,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아니, 미래통합당이 13석, 그다음 민생당 1석, 예,
네네. 그렇죠. 예. 네. 12석에서, <clears throat> 미래, 저기 뭐야, 이기인 의원이 결합하면서 이제 한 명 더 들었고, 또 암묵적으로 현재로서는 민생당 비례로 되어 있지만, 한선미 의원 이번에 분명히 이제 분당 갑, 열심히 김은혜 후보 밀었기 때문에 당은 민생이지만 역시 통합당 쪽으로 분리하는 게 맞겠죠.
바른미래당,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통합당이라고 봐야죠, 그러면. 예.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14석, 그렇죠?
그러니까 이전하고 좀 다른 건 아까 말한 대로 있잖아요. 이기인 의원과 한선미 의원이 더 결합을 하게 되면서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솔직히 두 석이 더 늘었다라고 보는 거고, 반대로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유재우 의원이 뭐 깨어있는 무슨 당입니까?
별도.
그쪽으로 나가다 보니까 한 석을 좀 잃었기 때문에 20석으로 보는데, 결국에 가서는 유재우 의원도 민주당 성향을 맞기 때문에 크게 큰 변동은 없다라고 분석하는 게 더 옳을 듯 싶습니다.
그렇죠. 말 그대로 범여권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의장 선거를 보면 이제 후반기 이제 의석 분포가 지금 돼 있고, 결국 이제 의석 분포대로도 안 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제 의장 선거 현재 의장 그 상임위원장단 의장단이죠.
예, 예.
이제 의장단도 보면 이제
의장단부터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의장단이라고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의장, 부의장 포함해서 각 상임위원까지 포함되는 건데, 결국은 시의회의 가장 꽃은 의장이 아닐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장 같은 경우 좀 얘기하자고 그러면 전반적으로 전반기 박문석 의장이 5선이면서 분당 쪽이었다라고 그러면 후반기 의장은 자연스럽게 수정중원 쪽으로 넘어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의장단 선거라는 게 각 상임위원장을 비롯한 의장단 부분은 이제 배분을 놓고 이제 그 내부에서 서로 신경전을 벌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이제 같은 당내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보니까는 저희 성남시의회 같은 경우는 총 그 의장단, 의장, 부의장, 상임위원장까지 총 그렇게 하면 그 상임위원회가
예. 네, 다, 네, 네.
일곱 석, 그럼 의장가 9명 이렇게 되는데,
상임위 같은 경우는 뭐 알다시피 의회 운영위원회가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일반적게 상시적으로 열리는 상임위는 행정교육체육위원회 하나 있고요. 문화복지위원회 있고요. 경제환경위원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시건설위원회 이렇게 좀 본격적으로 하고, 특별위원회 형식으로 윤리특위하고 예산결산특위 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각 의원들이 이제 의정 활동하면서 상임위원장 의원 활동 중에 꽃이지 않습니까?
<laughs>
이제 그 중에 의장이 가장 꽃이지만 그런 부분도 이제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서로 이제 그 과거 의장 선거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복잡 미묘한 사건들이 많이 벌어졌었는데, 요번에 이제 들여다보면은 결국은 이제 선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이제 그런 선수에 따라서 국회도 혹은 뭐 지역도 이제 의회도 이제 그렇게 가는데, 그 선수 부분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이제 결국 다선 구도로 봤을 때 가장 다선은 역시 성남시 의회에서는 우리 전반기 의장을 지낸 박문석 의장이 5선이었고요.
그렇죠.
5선이라 그러면은 거의 예, 엄청나고 지금 현대 의회가 8대니까 거기 나머지 그런 거 거의 뭐 5선 의원은 역대 성남시의회에서 거의 최초라고 보면 예, 그렇게 된 거라고 보고 있고요.
대단한 거죠. 예. 최다선, 예. 박문석 의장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 선수로가 이제 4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4선 의원으로는 역시 바짝 쫓아오고 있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윤창근 의원 되겠습니다.
윤창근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수정구에서 5대, 6대, 7대 그리고 이번에 8대까지 돼가지고 사선 의원을 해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선수를 차지하고 있고요. 또 다수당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후반기 의장으로 좀 거론되고 있는 겁니다.
유력한 그 의장 영순위라고 봐야죠.
현재로서는 이제 가장 <laughs> 유력한 의장 후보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선 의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삼선 의원은 이제 <clears throat> 현재로서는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강상태 의원, 이제 강상태 의원이 윤창근 의원보다는 선수가 좀 모자라지만 반대로 나이가 현재로서는 성남시의회 의원 중에 가장 연장자로 좀 기록되어 있고 면서 본인이 삼선 의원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중원구의 이제 마선식 의원, 마선식 의원도 삼선 역시 6대, 7대, 8대 이렇게 삼선 의원을 역임한 거이고요. 그 다음에 야당목이 있겠죠.
예, 그렇죠.
야당목에서는 현재는 가장 선수가 높은 것은 결국 이상호 의원 되겠습니다. 이상호 의원이 현재 미래통합당 중에서는 가장 다선이면서 연장자 역할들을 하고 있는 지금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선, 그러니까 이상호 의원이 4선입니다. 4선. 그 다음에 3선 의원으로 이제 박영애 의원, 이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영애 의원은 연속해서 한 것이 아니라 지난 한 번 하고 이번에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징검다리 3선이 되겠죠. 이 정도가 있습니다.
삼선은 삼선.
네네.
예. 근데 이제 이번 8대 의회 전반기에도 의장단 선거는 미묘한 부분 좀 있었지 않습니까? 선수 부분이냐 아니냐 이런 이제 과거 이제 성남시 의장 선거에서 그런 사례들이 좀 있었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후반기 의장 선거는 좀 어떻게 될 겁니까?
네네. 전반적으로 전반기 의장은 크게 없이 문제가 없이 무난하게 이끌어 나가는 겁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선거가 바로 끝나고 원 구성이 되기 때문에 어떤 정당의 역할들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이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고 역대 시의회 봐도 전반기 의장은 무난하게 선출하는 것들로 지금 왔는데 문제는 이제 후반기입니다. 후반기.
그렇죠.
그러니까 전반기가 끝나고 이제 후반기가 됐을 때 아까 말씀한 대로 다선 의원들은 이후의 행보들에 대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차기 공천 여부도 있을 거고.
그렇죠. 공천도 있고 이후에 자기의 어떤 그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또 출마 여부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항상 문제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한번 조사한 거 보면 먼저 2008년도에 먼저 가장 큰 먼저 일이라는데 그때 당시는 당시 이제 한나라당이었죠. 한나라당이 36명 중에 시의원이 21명이었습니다.
다수당.
예, 그때 다수당을 차지해서 과반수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한나라당이 되는데 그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나라당 내부에서 아까 그런 부분, 그러니까 의장을 놓고 누가 할 것이냐라고 해서 그 당시 이제 김대진 의원하고 박권종 의원 이렇게 두 개 있는데 박권종 의원 같은 경우 그 당시에 당대표도 맡고 있었기 때문에 의원들에게 상당히 신임이 있었던 거지만 아까 다선 원칙에 따라서 김대진 의장이 당연히 이제 의장 선출하는 걸로 갖고 있었는데 결국 김대진 의장이 전체적으로 이제 한나라당 내에서의 포괄적인 어떤 신임들이 좀 약했는지 결국 만약에 까보니까 1차 선거 때 3선, 그 당시 3선에서 박권정 의원이 32명 중에서 17표를 얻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1차에서 엉뚱하게 자당에서 이제 그 추천한 김대진 의장이 아니라 엉뚱하게 박권정 의원이 의장이 되는 해프닝이 있었죠.
그 반란이 일어난 거죠. 내부 반란이. 예.
내부적으로 항상 그런 분이 있었고, 근데 다행히 뭐 금방 박권정 의장이 스스로 사퇴하면서 재투표를 설치해가지고 김대진 의장이 그냥 의장하는 걸로 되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의장으로서 체면은 약간 구기게 된 어떤 사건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일어납니다. 뭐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때는 뭐였냐면 2012년도 때는 이제 6대 의회 후반기 의회 또 이런 일이 생깁니다. 그때 같은 경우는 다수당이 역시 어디였냐면 그때 당시는 이제 한나라 새누리당으로 바뀌었죠. 새누리당이 다수당이어서 그 당시 19명, 그 다음에 그 당시 민주통합당은 15명. 그렇게 되면 의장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새누리당으로 가야죠.
그렇죠. 새누리당에서는 당연히 이제 그렇죠.
거기서 또 반란이 일어나네.
이럴 때 또 그 반란의 피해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누굽니까?
박권정 의장이 되겠습니다. 당시 이제 아까 3선에서 4선으로 온 박권정 의장이 당연히 다선 의원이기 때문에 당시 이제 새누리당에서 표를 얻을 줄 알았죠.
이제 추대하는 형태로 이제 가는 거죠.
가야 되는데 그때 결국 이제 최윤길 의원이 민주당하고 그 당시는 이제 민주통합당하고 같이 손을 잡고 해가지고 막상 의장 선거를 해보니까 최윤길 의원이 19표, 당시 박권정 의원이 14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민주통합당과 최윤길 의원의 세력이 합쳐서
이제. 예, 다수당으로. 손을 잡고 다른 내부의 반란이 일로 합류를 한 거죠. 이제. 예.
결국 그래가지고 최윤길 의원이 제6대 후반기 의장을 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몇 표가 이탈했죠? 네, 다섯 표, 네 표인가,
그 당시 새누리당이 19표, 민주통합당이 15명이었으니까 결국 19표 얻었다는 건 최윤길 의원을 포함해서 4명이 옮긴 거게 되는 거죠.
네 표가 나간 거네, 그러면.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뭐 독수리 오형제 얘기도 나오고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예, 맞습니다. 그 당시에 정당을 옮겨가지고 현재 또 민주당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의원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도의원하고, 예.
그렇죠. 예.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뭐 그 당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치명적이었는데 또 한 번 또 사건이 일어나죠. 또 똑같습니다. 이제 7대 들어가지고 그 당시에도 뭐 전반기는 크게 뭐 무리가 없었죠. 당시 아까 드디어 이제 박권정 의장이 다선으로서, 그렇죠? 다선으로서 이제 의장에 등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오랜 꿈을 이루는 거네.
드디어 이제 어차피 그 당시 이제 박건정 의장이 아까 말한 대로 4선에서 이제 7대는 5선이 되지 않습니까? 최초의 5선은 박건정 의장이 되겠죠. 그래서 박건정 의장이 전반기 의장하는 거에 때는 아무런 없고, 그 당시에도 전반적으로 모든 다수석을 갖고 있는 건 역시 새누리당 경향의 소속 의원들이었겠죠. 근데 결국 이번에 똑같이 후반기 때 또 같은 일이, 그러니까 6대 후반기 의장하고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번에 좀 입장이 바뀌게 되겠죠. 그 당시는 민주당과 새누리당 의원 일부가 손을 잡은 거라면 이번엔 바뀌게 되겠죠.
이제 민주당에서 이탈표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민주당의 이탈표들이 당시 이제 새누리당 쪽하고 손을 잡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데 그 당시 이제 후반기 의장에는 이제 김유석, 사선이었던 김유석 의장이 선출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김유석 의장 같은 경우는 당선과 동시에 탈당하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원래 사선의 박문석 의장을 선출하기로 했는데 이제 결국은 까보니까 김유석 의원이 20표, 박문석 의원이 12표, 지강근 의원 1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김유석 의원이, 민주당에서는 당연히 이제 박문석 의원이 다선이었으니까 의장으로 나왔었는데, 김유석, 그 당시만 해도 이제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아까 김유석, 박문석, 지강근 의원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뭡니까?
탈표. 선수가
그렇죠. 그 당시 모두 사선급입니다.
사선. 예.
더 이상 이분들은 물러설 곳이 없었던 치열한 경쟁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 민주당에서는 이게 거의 봉합이 안 된 걸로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 당시에 야당표, 그죠? 그쪽에 지원을 받은 김유석 의장이 20표, 당내에서 당연히 될 거라고 하는 박문석 의원은 12표, 지강근 1표, 이렇게 해가지고 민주당은 반란표를 해가지고 새로운 또 똑같은 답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과거 이제 의장 선거의 그 역사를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의원들이 자기 이해관계나 향후 정치적 행보를 위한 거에 따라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
네네네.
당을 떠나서 의장단 선거에서 그럴 가능성을 이제 아니라 현실화된 것을 보여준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저희들이 관심을 갖는 거는 현재 그 성남시가 20석이니까 의장 합의 추대하거나 1차 투표 18석 이상만 가져가면 당선되는 건데 20석 그냥 그대로 추대해서 가면 이제 뭐 논란의 여지도, 예.
그렇죠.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혹시나 또 염려스러워서 지금 제가 하는 말이고,
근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결국은 다 그게 이제 궁금증이자 결국은 이제 사선인 윤창근 의원이 민주당 전체 부분을 아우르고 화합을 해서 그런 이제 분위기를 끌어가느냐, 아니면 삼선이나 이런 의원들의 나름대로의 자기 정치적 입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게 과거 선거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결국은 이제 의장은 의장다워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의장으로서 어떤 하기 위해서는 의원들의 상당히 신망이 좀 두터워야 된다.
그렇죠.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 것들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의원들 개개인에 대해서 내가 얼마만큼 친분도 쌓아 있고 평상시 그런 관계들을 잘 유지할 수 있느냐, 좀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제 박문석 의장 입장에서는 뭐 5선이고 뭐 이후에 정치 행보가 뭐 성남시의회에서는 더 이상 뭐 이루어지지 않을 걸로 보기 때문에 뭐 크나큰 문제는 없을 걸로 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했다시피 이제 더 이상 시의회에서 이제 3선 이상 이런 분들이 어떤 행보를 보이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또다시 뭐 재현되느냐, 아니면 민주당 자체가 충분히 호흡을 가다듬어 가지고 원래 예상대로 추대하는 형식으로 갈 거느냐, 이런 것들은 뭐 6월 뭐 중순 이후까지 가봐야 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제 그 야당, 그 미래통합당은 주요 변수가 아닌 것 같고, 더불어민주당 20석이 이제 윤창근 의원 4선인데 그런 부분에 이제 그 다수당으로서의 합의 추대 이런 분위기를 끌고 가느냐, 또 하나는 윤창근 의원이 4선을 하면서 의원들과의 얼마만큼 친밀도라든가 이제 리더십을 발휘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민주당에서 의장이 나온다라는 기준 하에 역시 뭐 다수당이니까 뭐 큰 변수가 없는 한 나오는 건데, 그러면 과연 이 중에 누가 하마평에 오르고 있느냐, 그럼 선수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선수는 아까 말한 것처럼 박문석 의장 다음에 선수는 당연히 윤창근 의원이 뭐 1순위로 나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3선도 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1순위죠. 그렇죠.
그렇죠. 3선 같은 경우도 아까 말한 강상태 부의장이자 지금 현재는 부의장을 해서 이후의 행보, 과연 부의장을 한 이후에 뭐 상임위원장으로 갈 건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걸로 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명확하지 않는 이상은 강상태 의원도 어떻게 보면 의장 후보군에 들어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것들이죠.
자천타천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선, 민주당 3선으로서 마선식 의원인데, 이분도 지금 전반기 도시건설위원장 지냈기 때문에 이후의 행보가 상임위원회 위원장 다른 곳으로 갈 건지 아니면 뭐 당 대표를 맡을 건지, 또 아니면 결국 3선이니까 당내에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의장 후보군에 당연히 올라가는 것들. 또 뭐냐면은 강상태 의원과 윤창근 의원은 수정구인 반면에 마선식 의원은 중원구다. 그래서 아까 말한 수정구 중원구 출신의 의장이 나와야 된다라고 봤을 때 이 세 분이 모두 이름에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선수에 따라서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후반기 원구성을 위한 그 시의회 임시회가 6월 한 중순경 이후로 열릴 것 같은데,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후반기 원구성이 원만하게 가느냐, 내부에서 또 이제 뭐 불협화음 발생하느냐, 그런 게 중요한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 네, 봅니다.
그렇죠. 그렇겠습니다. 예.
지금 보자면 이제 의장 같은 경우는 아까 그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세 분 중에 한 분이 될 거는 거의 뭐 기정사실화 된다라고 보고요. 결국은 이제 제가 관점을 두는 것은 상임위원회 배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반기 때 상임위원회 같은 경우가 민주당이 미래통합당한테 양보한 게 의회 운영위원회, 각 상임위 중에는 경제환경위원회, 그다음에 윤리특위.
세 개를 줬죠.
약간 좀 세게 줬는데 어떤 이게 짠 건지 아니면 그러니까 짜게 배치한 건지 아니면 그나마 뭐 배려해서 배치한 건지 모르지만 결국 이제 상임위원회에 배치해서 각 위원장에 대한 배분을 민주당은 미래통합당에 대해 어떻게 줄 것인가, 좀 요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강행한다 그러면은 솔직히 뭐 하나도 못 가져와도 할 말은 없는 상태 아닙니까?
그렇죠.
어차피 알다시피 각 상임위원장은 표결하기 때문에 뭐 표결로 하는 방법이 없는 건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 과연 현재로서 관심이 가는 것은 민주당이 어느 부분에서 합의해서 어느 부분을 양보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래통합당은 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건데, 뭐 현재로서는 이제 부의장을 양보하지 않을까, 좀 이런 얘기가 나와요.
표결로 가면
왜냐면은 예결특위나 뭐 이런 부분들을 양보할 경우에는 결국에서는 이제 위원장이 뭐 몽니를 부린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좀 곤란한 부분들, 특히 이번에 의회 운영위원회 같은 경우 좀 일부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양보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민주당 입장에서 이렇게 보는 거죠. 이제 야당 입장에서는 견제를 한다고 보는 거고, 예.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여기서 좀 부딪힘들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뭔지 하면 각 상임위원회 같은 경우는 현재 민주당의 다선들은 재선 이상급들은 지금 뭔가 하고 있어요.
민주당은 이제 몽니를 보는 거고.
그렇죠? 상임위원장이든 뭐 특별위원회든 하고 있는 건데, 결국에 가서는 민주당이 기존의 상임위원장을 재배치하는 거죠. 자리 이동만 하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도시건설위원장 했다라면은 뭐 다른 위원장을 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배치되느냐 이런 것들이 좀 현재는 되고 있는데, 만약에 지금 현재 얘기 나오는 거는 행정교육체육위원회 같은 경우 말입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알다시피 좀 어떻게 보면 많이 갖고 있는 상임위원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교육과 행정과 또 체육까지 관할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상태 부의장이 뭐 의장하고 상관없이 간다라면은 요 분이 좀 하마평 될 가능성이 좀 많이 큰 거고요.
상임위원장 후보군들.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문화복지위원회 같은 경우인데 현재도 이제 그러니까 재선이죠. 진검다님 재선 김선임 의원이 지금 이제 위원장을 맡고 있지만 또 여기서 이제 혹시나 파격적인 어떤 결정을 해서 여성 의원들 몫이라고 봤을 때 뭐 초선 의장이 나오지도 위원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좀 더 좀 제 예측이니까. 그다음에 이제 도시건설위원회 같은 경우도 현재는 이제 마선식 위원장이 맡고 있는데, 마선식 위원장은 약간 나름 이쪽 전문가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고수하려는 생각도 있겠지만,
도시건설이 또 그 상임위 중에서 알짜 상임위니까
그러니까 결국에서 이 부분이 가장 이제 부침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현재로는 당대표 맡고 있는 박호근 의원이 재선이기 때문에 좀 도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경제환경위원회 같은 경우 현재 유일한 그 상설 상임위원회 중에 야당 몫을 해가지고 이제 안광한 위원장이 좀 맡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이 좀 귀추가 됩니다. 다시 야당한테 줄지, 미래통합 줄지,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이 가져올지 이거 좀 보고 있는데, 굳이 가져온다라면 민주당에서는 현재로는 조정식 위원장이 좀 환경이나 <laughs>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니까 좀 노려볼 만하는 거고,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이제 의회 운영이나 예결특위, 윤리특위 이런 부분들은 배분에 따라서 정해질 것 같습니다.
비상설 상임위니까 내가 보기에는 또 실적으로 그 부분은 이제 민주당이 다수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회의나 이런 얼마든지 가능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결국은 제가 봐서는 이제 상임위원장 배분을 놓고 민주당 내에 의원들의 그 기류 이런 부분 중요하지 않겠어요.
네네네. 네네.
이제 하고 싶은 만큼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미래통합당이 그런 이제 틈새를 어떻게 이제 잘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도 펼쳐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그 의장단 선거는 이제 의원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 뽑는 걸 저희 관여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반기에 어떤 의원이 의장을 맡고 상임위원장을 맡느냐도 또 시정을 감시하는 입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